우리나라와 해외 선진국 국민들 인식이 가장 크게 벌어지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안군과 경기도 햇빛연금은 지역 주민들이 재생에너지에 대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시선을 조금씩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이제 언제까지 정부 탓만 할 수 없는 노릇입니다. 정부가 재생에너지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있으니 유일한 방법은 지자체가 나서는 것뿐입니다. 현재 신재생 확대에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곳은 정부 외에도 각 기초지방자치단체를 들 수 있는데, 실제로 태양광 등 신규 발전시설 설치 시 관련 지자체가 미치는 영향력은 약 80% 이상 절대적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은 이미 재생에너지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시는 2030년까지 2005년 대비 온실가스 배출량을 40% 감축할 계획으로 2050년까지 탄소중립도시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를 실현하기 위해 2040년까지 전력 100%를 재생에너지로 조달할 계획입니다. 독일 베를린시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2030년까지 1990년 대비 최소 60%, 2050년까지 85% 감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본 도쿄도는 2030년까지 2000년 대비 온실가스 발생량을 30% 감축하는 것을 목표로 2030년까지 태양광 등 신재생 비중을 30%까지 높일 계획입니다. 이에 반해 국내 지자체들은 대부분 적극적으로 재생에너지 확대에 나서고 있지 않으며 정책의 방점이라기보다는 마지못해서 하는 경우가 많은 실정입니다. 그래서 요즘 신안군과 경기도의 재생에너지 정책이 유독 돋보이는 이유입니다. 먼저 전남 신안군은 햇빛연금을 2021년부터 시작해 태양광 발전을 통해서 얻는 수익을 배당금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신안군은 2021년 4월 첫 배당금 14억 원을 시작으로 2년간 총 8차례에 걸쳐 지역 상품권으로 배당금을 지급했습니다.
연간 지급액은 주민 한 명당 48만원에서 144만원 정도입니다. 이처럼 햇빛연금이 지급되면서 신안군에 유입되는 인구도 늘고 있는데 1983년 11만 8천 명이었던 인구가 계속 줄다가 햇빛연금을 계기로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한편 경기도 역시 올해부터 마을 공용 태양광 설치를 지원하고 발전 수익을 주민과 나누고 있습니다. 태양광 설치비를 80%까지 지원하고 공급인증서 REC 판매 수익과 전력 도매가격 SMP에 2022년 평균치를 적용하면 20년간 수익에서 임대료와 관리비용을 제외하고 매월 15만원에서 16만원 정도를 햇빛 기회 소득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와 해외 선진국 국민들 인식이 가장 크게 벌어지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입니다. 특히 태양광 발전과 관련된 고정관념이 우리나라에서만 유독 심한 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안군과 경기도 햇빛연금은 지역 주민들이 재생에너지에 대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시선을 조금씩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제는 다른 지자체들도 신안군과 경기도의 모델을 한번 따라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분명 재생에너지에 대한 주민들의 인식 전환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탄소 중립을 위한 신재생 확대는 이제 국가 산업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태양광 축소를 계획하고 있는 정부를 향해 지자체들이 움직여만 준다면 정부도 언제까지 강제할 수만은 없을 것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